이기선 사모의 쉬운 성경 이야기. 오늘부터는 구약을 넘어 신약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의 첫 번째 네 권의 책은요, 이것을 우리는 사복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입니다. 이 중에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일컫습니다. 공관복음이 뭐냐면요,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기록했다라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을 합쳐서 우리는 사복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책은요, 마태복음인데요. 이 마태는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아, 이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이 사람의 직업은요, 세리였어요. 당시 어, 세리라는 직업은 존경받지 못하는, 마치 서민의 재산을 착취하는 그런 사람으로 인식되어져 왔던 직업이었지만, 하나님은 직업의 귀천에 상관없이 그들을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신 놀라운 일들이 당시에 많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태복음은요, 복음서의 첫 번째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구약 삼십구 권이 마지막 책이 말라기잖아요. 말라기 지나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은 어떤 선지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와 같은 자를 보내겠다라고 말라기서 마지막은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 오시기 육 개월 전에 먼저 탄생했던 선지자 있었죠. 누구입니까? 침례 요한인 것이에요. 그를 가리켜 엘리야의 선지자 같은 자를 보내겠다라고 하신 약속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등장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그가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때부터 유대 땅에서 사역을 하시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 마태복음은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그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약이 별도고 신약이 따로가 아니고요. 구약 시대가 별개의 세상이 아니고 신약 시대가 또 다른 별개의 세상이 아닌 것에 대해서 마태는요, 아주 중요한 그의 족보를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어, 기록하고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보면요, 아브라함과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이렇게 기록함을 통해서 구약과 구약의 정통성과 그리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족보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강조함을 통해서 당시 유대주의 사상으로 가득 차 있던 그 시대 속에 그들의 관점으로 가장 유대주의 사상에 근접하게 기록한 것이 바로 마태복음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마태복음은 이 예수님을 어떤 관점으로 기록했냐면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은 구약의 말씀들을 많이 인용해서 이것을 가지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과 신약의 연관성, 그리고 구약에서 그토록 예언하셨던 분이 바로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선지자가 오실 것이다, 그분이 오실 것이다 라고 말했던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바로 마태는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했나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육신하실 것에 대해서 기술하신 것이 마태복음인 것이에요. 물론 요셉과 정혼했지만 처녀의 몸이었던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오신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인 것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정말 이 마태가 얼마나 구약에 예언하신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설명하고 있는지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또한 오 장부터 시작되어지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든가 많은 수많은 기적들과 이적들과 그분의 사역들을 다양하게 기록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의 우리에게 해주신 유언은요, 정말 우리 가슴 깊이 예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임할 때까지 우리가 순종해야 될 명령이라고 믿습니다. 너희는 가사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임마누엘 되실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마태복음을 읽고 있는 우리 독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미션이요, 그리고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정말 우리가 고대에 왔던 어, 구약 속의 절망적인 삶 속에서 희망이 없었던 수많은 선지자를 보냈지만 죽이고 때리고 무시하고 멸시했던 그 선지자들, 말을 듣지 않았던 절망의 시대에서 이제 기쁜 소식, 복음이 뭐예요? 기쁜 소식이죠. 이 기쁜 소식을 이 마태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 또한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